아, 인천대장 회장은 <laughs>
현재 그때
현재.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뭐 제가 그래도 인천에서는 제일 이름이 있으니까 제가 대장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또 뜨거운 거 아니겠습니까? 철이 있든 없든.
재영이한테 할 말 얘기해줘야 되겠는데.
<laughs>
김재영이 너 죽인대.
아, 프로시니까 재영이 형은 안 됩니다.
격투가를 제외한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풍파가 너무 많았습니다. 저도 너무 슬프고 지금 또한 매일매일 하루하루 너무 슬프고 감정이 기복이 올 때가 있지만 제가 정말 노력하고 더 열심히 살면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이나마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일.
나는 크게 안 변한다고 생각해. 미안하지만.
예.
미안해.
예, 알겠습니다.
나는 그냥 얘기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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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가 나 때려도 할 수 없어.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네가 노출된 상태로 계속 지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
예. 예.
그러면 시간으로 바꿀 수 있겠지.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 만나보면 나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저 주변에 사람 진짜 많거든요. 나쁜 사람이면 주변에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끔 울고 싶을 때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막 댓글 보면은 정말 못되고 남 괴롭히고 삥 뜯고 이러는 줄 아는데 저 주변에 진짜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성격이 급하고 확실히 와일드한 건 사실이야.
예. 예, 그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운봉공고에서 맞았던 친구들도 주변에 많이 있나요 지금?
예.
사과해 빨리 와.
아니, 이건 정말 뭐 얘기하는데 맞았던 친구 있으면 진짜 오셔하고 제보하시고 기자 회견해도 되는데 저는 누굴 괴롭혀본 적은 없습니다. 싸우자고 서로 합의하에 싸운 적이 있고 선배랑 싸운 적이 있는데 지나가는 애들 붙잡아놓고 야, 돈 내놔 막 때리고 괴롭히고. 저는 항상 그래서 유치한 얘기인데 이런 얘기했어요. 어렸을 때 항상 나는 너네처럼 일진이 아니고 난 진짜 대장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살았어요, 옛날에. 이 사람에게 저는 할 이유가 없었던 게 전 대장이었기 때문에 맨 뒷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사실 앞자리를 볼 일이 없었습니다. <laughs> 식물인간 얘기도 있는데 식물인간 시킨 적 없습니다. 식물인간 시켰으면 징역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분위기라는 게 무서운 게 사람들이 제가 막 식물인간 시켰다는 얘기도 있고 누구 괴롭혔다는 얘기 있는데 다 나오세요. 그 다 나오면은 다 제가 무릎 꿇고 사죄할게요. 진짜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해십니다.
확실한 오해입니다.
예, 확실히 다 나오 진짜 자신 있어요.
식물인간 시켰으면 징역은 갔겠죠.
그러니까 징역 엄청 오래 가요. 식물인간 시키면.
길게 갔겠지. 이는 억울하구나.
예, 아, 그게, 맞아. 그게, 이게, 근데 그 사람과의 저의 실력차나 이런 걸 돋보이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어그로성의 썸네일인데 사실 근데 썸네일을 선택할 때 제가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요. 황비서하고 서PD라고 제 편집자가 있는데 그 PD가 선정하는 거지 저는 유튜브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습니다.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저 유튜브를 하지만 아침에 나오면은 우리 황비서가 유튜브 전날 어떤 영상이 올라왔고 어떤 댓글이 있다고만 저한테 얘기해서 아, 그렇구나라는 것 정도로 아는 거지 저는 유튜브를 보지는 않습니다. 사실 인스타를 보지. <laughs> 맨 처음에 댓글 많이 봤죠, 유튜브 할 때. 근데 그거에 대한 중압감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상대방에 대한 대인기피증도 생기고.
자, 내가 여기 몇 명 더 부르려고 그랬는데 댓글이 무서워서 못 온다는 애들이 한 3명이 있었어.
예. 아, 그래. 예. 그게 대인기피 생기더라고요.
그런 어떤 그 초보 유튜버들에게 한마디 좀 부탁해.
이 댓글은 사실 지금도 저는 적응이 안 됩니다. 너무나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 제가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엄태웅 영상 올라올 때도 저는 얼마큼 스트레스 많이 받냐면은 황비서 부탁을 했어요. 야, 형은 못 보니까 생방송하고 녹화하면 네가 다 보고 나한테 정리만 해서 얘기해줘. 부탁할게. 그리고 황비서가 없을 때는 친구한테 부탁을 했어요. 옛날에 뭔 일이 있었을 때는 네가 보고 나한테 정리해서 얘기해주면 하지 마. 내 요점만. 그러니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제가 마음이 좀 사실 뭐 여린 편이라.
내가 그냥 생각했어. 이런 댓글들을 뭉탱이로 받을 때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너를 끝까지 해서 너를 죽여서 희열을 느끼려는 그런 행동들이거든.
네. 예.
네가 유튜브를 멈추지 않은 이상 이거는 계속 남을 것 같아.
예, 맞습니다.
아, 그 부분이 답답하겠다고 생각을 했어.
제가 출소하고 나서 안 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제 본업도 아니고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여기서 유튜브를 접어버리고 도망을 치면은 이대로 그냥 낙인 찍히고 끝나는 거여서 그냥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사람들이 최소한 내가 그래도 아주 안 좋게 생각했던 사람은 아니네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고 마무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왜냐면은 아들이 나중에는 검색을 할 거고 댓글을 봤을 때 반반 정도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댓글 중에 아들과 관련된 어떤 얘기를 할 때는 그거는 나 지워.
예. 예, 너무 마음이 아파.
야, 조금
있어요? 그런 애들이?
많죠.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좀.
엄청 많죠. 엄청 많아요. 오늘 아침에 올 때는 어떤 사람이 인스타 메시지로 보내줬는데 저희 엄마 사진 걸어놓고 엄마 욕하고 있더라고요. 닉네임을. 그 사람들 얘기하고 싶은 게 저한테 범죄자라고 하지만 본인들이 범죄자인 거. 지금 현재. 범죄거든요, 그게.
근데 이 심리적인 이런 어떤 대중 압박은 옛날부터 계속 있었던 거야.
예, 맞습니다.
마녀 사냥부터 이어져 오는.
예.
네가 좋은 모습을 보여도 계속 남을 거야. 나는 친한 친구 중에 경찰관 중에 높은 애가 있는데 그 친구가 얘기하더라고. 명준이는 어쩔 수 없다.
예.
계속 사과하면서 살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제.
그 주홍글씨. 근데 첫날 왔을 때 그랬잖아. 우리 그거 없앨 수 없다.
예.
없앨 수 없어. 어떻게 갱생이 돼. 쉽지 않아. 옅게 가자.
예.
옅은 글씨로 바꿔내자. 이거였어. 그걸 격투기가 이렇게 해서 도움이 된다면 나는 뭐라고 나한테 욕을 하더라도 나는 뭔가 격투기로 했다고 생각해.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아, 저 운동했을 때 중학교 때 시대표 했었고요. 정우대에서는 2, 3등 꾸준히 했었고 1등은 한 번도 못했는데 2등, 3등 꾸준히 했었습니다.
새롭게 다시 그런 느낌으로 왔겠네요.
아, 예, 그냥 운동할 때 생각 많이 나고 제가 33살인데 누구한테 지금 혼나겠습니까? <laughs> 근데 감독님한테 매일 혼나고 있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거 배우고 있고.
아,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없습니까?
자, 이 부분을 얘기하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시합장에서 보시죠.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뭐 안 하기로 얘기가 끝났습니다.
야, 하지마.
예.
위대한 우리 족보야. 위시 하나밖에 없어.
아, 동생이에요?
<laughs>
나는 전혀 모르는 애야. 근데 이게 나 위대한 뭐 감싸는 게 아니야. 나 모르는 사람인데 어찌됐든 위씨인데.
예. 예.
가족이다.
아니 그래도 페륜 하여튼 몰라.
건방져 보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나 자신 있습니다. 뭐 긴장도 사실 많이 안 되고요. 뭐 시합 당일날은 긴장을 하겠지만 지금 너무나 자신감 있고 제가 준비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감독님의 지시 아래 멘탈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최대한을 따라가려고 많이 했고 단 하루도 운동을 안 나온 적은 없습니다. 저는 너무나 준비가 잘 됐다 생각하고 당연히 손은 제 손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땀 흘린 자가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야. 그게 태웅이가 돼도 상관이 없어. 근데 내가 보건대는 우리가 더 땀을 많이 흘린 것 같긴 해.
근데 원래 살찐 사람들이 이게 뜨거운 것만 먹어도 땀 많이 흘리잖아.
그러긴 해.
수도 있거든요.
야, 나도 장난 아니야. 나 고춧가루 하나만 먹어도 땀나.
근데 형 가운데는 머리 땀 안 흘리잖아요.
아니야. 난 절반만 나.
땀 안 나요.
이 부분만큼은 농부처럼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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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력한 사람이 많이 수확하겠다라는 정도.
질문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는데 이기고 나한테 한번 알아라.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봐주십시오.
성명준 코인에서 스네이크 코인 한번 타자.
예. <laughs> 죄송합니다. 봐주십시오.